그래프의 기본 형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가장 기본적으로는 것은 x의 제곱분의 1이라는 그래프예요. 그러면 이것을 하기 전에 우리는 x분의 1이라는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냐? x분의 1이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진다고, 이렇게. 자, 근데 요거를 제곱해 버렸다고, 요거를. 그쵸? 그럼 요걸 제곱하면은 이거는 항상 양수가 나오죠. 그쵸? 0보다 크거나 같은 거가 나오죠. 그쵸? 그것분의 1이야. 그래서 이 값이 음수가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고. 그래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주면은 항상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온다. 어떤 그래프를 그리면 x의 제곱분의 1이라는 그래프를 그리면. 이해되죠? 그것은 이렇게 이제 x의 제곱분의 1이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집니다. 근데 우리가 보고자 하는 그래프는 어떤 형태냐면 y는 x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5라는 그래프를 그려라. 아니요, 플러스 5였다면 어쨌든 개형은 이겁니다, 지금. 그쵸? 근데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이렇게 다 양수만 있었는데 다 전체적으로 뭘 붙여주는 거야? 음수를 해주는 거죠, 지금. 음수를 해주는 거니까 이 값들이 다 어디로 가야 된다고? 다 음의 값을 갖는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 거죠. 이 값이 음수를 붙였다는 건 여기다 y 값에다 음수를 붙였다는 건 똑같은 거잖아요. 그쵸? Y 값의 부호가 바뀌었다. 그럼 무슨 축 대칭이야? X축 대칭을 해야 된다고. 지금 이렇게 그려진 것에다가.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게 어떤 그래프라고? 지금 요 그래프라고 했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이게 더 추가적으로 붙는 거죠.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 5가 되는 거라고요. 그럼 이 값이 0이 되는 거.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x축에도 마이너스 1만큼. 여기다가 마이너스 1. 그러면 이 값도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이 값도 어떻게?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그 그래프를 이용해서 극한값 어디로 가는 거고 x가 마이너스 1로 간다고. x가 마이너스 1로 가면은 여긴 마이너스 무한대, 이쪽도 마이너스 무한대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는 이 값은 어디로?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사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 절대값을 이제 씌웠다고 했는데 y는 x분의 1이라는 그래프도 어떻게 돼야 된다고? 원래는 이렇게 그려진다. 이렇게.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겠죠. 그쵸? 그런데 여기에도 절대값을 씌웠으면 이쪽이 다 양수가 된다. 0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쵸? 그럼 이것도 0보다 큰, 전체가 양수가 돼야 되니까 이 그래프가 뭐가 돼야 된다고? 이런 형태가 그려지겠다라는 거죠. 그쵸? 네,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습니다. 첫 번째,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y는 x죠. x분의 1이죠. 그쵸? 그럼 y는 x분의 1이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데 x값이 0보다 큰 쪽이니까 누구만 남아? 얘만 남겠죠. 두 번째는 x가 0보다 작을 때는 y는 마이너스 x분의 1이라는 그래프를 그렸겠죠. 마이너스 x분의 1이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x가 어느 쪽만? 0보다 작은 쪽, 이쪽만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렇죠? 그래서 절대값 x라는 것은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갖고 x가 0으로 간다. x가 0으로 간다는 건 어디로 가는 거야? x가 0으로 가는 것은 이쪽으로 가는 거죠. 그 함수값은 무한대. x가 0으로 간다. 이쪽으로 간다. 무한대로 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무한대로 이렇게 한다는 거야.